고린도 교회는 은혜와 은사가 풍성했던 교회였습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심각한 영적 문제와 도덕적으로 타락한 그 도덕적인 타락으로 인해서 혼란을 겪은 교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있는 심각한 죄악에 대해 강력히 경고하며 교회의 거룩함을 회복하기 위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본문은 교회, 교회가 죄에 대해 어떻게 반응해야 하며 교회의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 어떤 결단이 필요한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교회의 순결과 공동체의 영적 건강을 지키는 지혜를 배우고자 합니다. 첫째, 죄를 방관하지 말아야 합니다. 본문 일 절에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고린도 교회에 퍼진 심각한 도덕적 타락을 지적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음행이란 신약 성경에서 모든 형태의 성적 부도덕을 가리키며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반하는 죄를 뜻한다 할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아버지의 아내를 취했다 하는 것은 여기서 아버지의 아내는 생모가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계모를 지칭하는 것이며 당시 유대 율법과 로마 법에서도 금지된 죄악입니다. 그리고 이런 표현은 근친상간에 해당하며 이는 당시 이방인들조차 용납하지 않는 극심한 부도덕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바울은 교회가 이 문제를 알고도 바울의 교회가 이 문제를 알고도 무관심하거나 방관한 태도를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어느 사회든지 음행은 큰 죄입니다. 성경에도 음행을 큰 죄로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계명의 일곱 번째 계명이 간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 이 음행이 있었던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음행은 이방인 중에라도 찾아보기 힘든 악한 음행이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아비 아내인, 아내인 계모와의 음행인 것입니다.
이 얼마나 고린도 교회가 고린도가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문란한 성문화가 만연한 도시였는가를 보여준다 할 것입니다. 이는 도저히 묵과할 수 없고 용납할 수 없는 패륜적인 범죄가 아닙니까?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 가운데에는 교인이 된 이후에도 이전에 문란했던 생활을 끊지 못하고 계속해서 방탕한 생활을 하는 자들이 있었고, 또한 교회는 교회대로 그들에 대해 미온적인 대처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권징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본문을 통해 그러한 고린도 교회의 잘못을 지적하여 엄히 책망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하나님도 음행에 대하여 아주 강력하게 대처하였기 때문입니다. 우선 하나님은 십계명의 제칠 계명을 통해 간음하지 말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그리고 만약 간음하는 남녀를 발견하면 둘 다 사형시킬 것을 명하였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성경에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가운데 그 조상이 간음한 결과 그 후손들에게 불이익이 돌아간 예가 나옵니다. 즉 야곱의 장남 루벤이 서모인 빌하와 간음함으로써 야곱으로부터 저주를 받아 장자의 권리를 빼앗기고 그 후손까지도 지리 멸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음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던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은 희야 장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간음을 했습니다. 그 결과를 우리는 중시해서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단을 통하여 엄히 책망하였습니다. 물론 다윗은 나단의 책망을 듣고 즉시 회개하였으나 그도 비록 멸망의 심판은 받지 않았지만 결코 하나님의 징계를 피하지는 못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음행죄를 범한 다윗을 향해 내가 네 집에 지혜를 일으키고 내가 네 처들을 가져 네 눈앞에서 다른 사람에게 주리니 그 사람이 네 처들로 백주에 동침하리라 라고 저주하였던 것입니다. 그때부터 다윗의 왕가에는 불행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살펴보자면 먼저 하나님은 밧세바와 다윗이 간음하여 난 아이의 생명을 거두어 갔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언약을 받은 다윗의 생명 대신에 그의 분신이자 음행의, 음행의 씨앗인 아이의 목숨을 거두신 것입니다. 그런 다음 다윗의 장자였던 암논이 그 이복 누이인 다말을 겁탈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이 일로 인하여 암논은 다말의 친오빠인 압살롬에 의해 살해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압살롬이 다윗의 대항에 반역을 일으키고 다윗의 첩들을 백주의 백성들 보는 앞에서 겁탈했던 것입니다. 물론 압살롬의 반란은 진압되었고 압살롬도 죽게 되었으나 그 모든 것은 결국 다윗에게 있어 실로 씻기 어려운 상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다윗의 음행에 대해 엄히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현대 교회도 죄를 방관하거나 타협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죄를 눈 감아주는 경우도 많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는 죄를 미워하되 죄인을 사랑하며 교회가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단호히 대처해야 할 것입니다. 곧 죄를 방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 교회의 거룩함을 지켜야 합니다. 본문 이, 삼 절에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교만이란 자기 중심적이고 영적 민감성을 상실한 상태를 뜻하는 것으로 자랑하다, 거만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이 교만해졌다고 하는 것은 패륜적인 음행을 저지르는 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자신의 파에 속해 있거나 자신도 그와 비슷한 죄를 저지르기 때문에 고린도 교인들은 음행한 자를 두둔하거나 무관심하게 내버려 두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마땅히 슬퍼하고 비통하게 여기지 않는 것은 그들의 마음이 교만해졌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전체가 이 일에 대해 죽은 사람을 애도하듯이 음행의 죄를 범한 자를 영적으로 이미 죽은 자로 여기고 비통하게 여겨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한 지체에서 일어나는 것, 이것은 몸 전체와도 연관된 것이기 때문에 비통하게 여겨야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저들은 아마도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자유를 어떤 일을 행해도 상관없다는 식으로 생각했던 것 같이 생각하고 방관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오늘날 더욱더 두드러집니다. 타인이 한 것에 대해서 간섭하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이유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죄에 대하여 비판하고 비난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죄에 대하여 아니한 태도를 취하는 것처럼 위험한 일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죄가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한 것입니다. 내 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정말 죄는 무섭고 두려운 것입니다. 죄를 회개하면 용서하여야 하나 죄 자체에 대하여 용인하거나 용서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고린도 교인들이 음행의 죄를 짓고도 오히려 자만한 태도를 보였고 또 슬퍼하지 않는 것에 대한 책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바울은 자신의 부재 중에도 영적 권위를 사용하여 이미 심판하였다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바울이 주님께로부터 받은 사도적 권위로 비록 몸으로는 고린도 교회와 떨어져 있으나 영, 곧 마음으로는 고린도에 이르러 계모와 음행한 자를 정죄하고 교회에서 추방시키는 심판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 교회에 있지는 않지만 이미 영적으로 마음으로는 고린도 교회의 음행을 정죄하고 또 교회에서 추방시키는 심판을 하였다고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의 심판은 주님의 마지막 날 심판이 아니라 판단과 결단을 뜻하며 교회 공동체의 순결을 위해 죄를 바로잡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날 심판받는 것을 말하는 그런 심판이 아니라 현재의 상황에 벌어진 악에 대한, 음행에 대한 판단과 결단을 뜻하는 것이며 교회 공동체의 순결을 위해 죄를 바로잡기 위한 행위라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정말 심판 때에만 심판하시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에 이 땅에서 행하는 모든 죄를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보셨, 보셨다시피 다윗도 이미 그 영혼은 구원받았지만 자신이 행한 죄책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신 것이 아니었습니까? 우리가 장차 마지막 때에 받게 될 심판은 이미 정죄하고 심판한 죄인에게 그 형벌을 집행한 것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이 나의 모든 행위를 온전히 살피고 계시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모든 행동에 조심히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거룩함을 지켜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세속적 기준이나 인기를 의식하기보다 거룩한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라 교회는 죄를 슬퍼하고 회개하는 공동체가 될 때 교회는 참된 영적 건강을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죄인을 징계하여 영혼을 구원해야 합니다. 본문 사, 오 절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어주었으니 이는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어줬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본문에서 이런 음행한 자를 예수의 능력으로 사탄에게 내어줬으나 이 사탄에 내어주는 것이 완전히 멸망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육신은 멸하나 영은 주의 날에 구원을 얻게 하려는 것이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계모와 음행한 자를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 권능으로 징계하여 출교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회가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함께 모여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죄인을 사탄에게 내어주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추방이 아니라 죄인이 징계를 통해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에게 내어준다는 표현은 죄인을 교회의 보호 밖으로 두어 그의 죄를 깨닫게 하고 그 깨달음으로 인하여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판단하여 음행한 자를 징계한 것 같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도 모여서 그 음행한 자를 징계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다스림과 보호하심 아래 머물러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와는 달리 교회 밖은 그리스도의 지배하심에서 떠난 사탄의 영역이라고 생각했었던 것이죠. 따라서 음행을 하여 그 출교하는 것은 징계의 극단적인 조치로서 죄인들에게 있어서 제일 큰 벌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이와 같은 징계는 거의 없지만 교회의 권징은 그리스도께서 직접 정하신 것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어떤 성도가 범죄할 경우 먼저 회개를 권면하고 그것을 듣지 않는 경우에는 한두 사람의 증인을 데리고 가서 또 권면하되 그래도 회개치 않고 듣지 않으면 교회에 그 사실을 알리고 교회의 공식적인 말도 듣지 않는다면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교회에서 이와 같은 징계를 행하지 않는데 명심하고 주의 말씀이 무엇인지 깨닫고 이러한 권징들이, 징계들이 교회에서 행해져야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초대교회는 이러한 주님의 권징 규례를 성실하게 이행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본문처럼 이방인과 세리처럼 여기라, 이런 유대교 공동체에서 쫓겨난 세리나 이방인처럼 교회 역시 죄인들을 출교시키라는 명령인 것입니다. 이러한 권징을 교회에서 오늘날도 성실히 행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거짓 성도와 수많은 이단, 이단자들을 출교하여 교회의 거룩성을 보존해 왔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교회들은 이런 권징을 교회에 시행해야 하는데 안타깝게도 잘 되지 않기 때문에 교회가 세상의 죄에 오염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명심해야 합니다. 물론 죄인들을 무조건 처벌하는 것이 능사는 아니지만 주님의 가르침대로 무엇보다도 죄인이 회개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상습적으로 죄를 범하는 자나 교회의 권면도 듣지 않는 자들에게는 과감하게 징계하여 출교해야 교회의 성결을, 교회의 거룩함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분명히 말하기를 징계의 목적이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이라고 하였습니다.
본문에서 육신을 멸하고 라고 했는데 이 말씀은 출교를 행하여 육체적 고통을 겪게 함으로 육신을 멸하고가 멸하자고 하는 것이 육신을 죽여버리자는 것이 아니라 육체적 고통을 겪게 한다는 것입니다. 출교를 통해서 말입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음행하는 자의 육신의 정욕을 근절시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하여 죄범한 자가 회개하여 주님께서 용서하시는 날 다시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징계의 목적은 죄범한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깨닫게 하고 회개하여, 회개케 하여 다시 구원에 참여시키려는 것입니다. 구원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회의 징계는 사랑 없는 처벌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기 위한 회복의 과정인 것입니다. 그 영혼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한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징계를 통해 죄의 심각성을 알리고 죄인을 돌이켜 공동체로 회복시키는 사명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사명이 곧 영혼을 구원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통해 교회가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 죄를 다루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우리는 죄를 방관하거나 용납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슬퍼하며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의 징계는 사랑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그 목적은 회복과 치유와 구원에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치유하고 회복해야 하여 구원을 얻게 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거룩함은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이제 오늘날 교회는 하나님의 공, 거룩한 공동체로 세워지기 위해 죄를 미워하고 서로를 사랑으로 돌보는 은혜의 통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